찾아자 집중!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 주차 FUNdexTV 오티티 드라마 출연자 순위를 빠르게 알아보도록 합시다. 십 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현암경 역의 신시아, 이번 작품이 드라마 데뷔작. 구 위 약한 영웅 클래스투 안소 역의 최현욱, 대표 출연작은 그놈은 흑염룡 반짝이는 워터멜론. 팔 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김사비 역의 한예지, 이번 작품이 드라마 데뷔작. 칠 위 귀궁 윤갑 역의 육성재, 대표 출연작은 금수저 쌍갑포차. 육 위 약한 영웅 클래스투 연시현 역의 박지훈, 대표 출연작은 환상연가 약한 영웅 클래스원. 오 위 천국보다 아름다운 고낙준 역의 손석구, 대표 출연작은 살인자 이영란갑 나의 해방일지. 사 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엄재일 역의 강유석, 대표 출연작은 폭삭 속았수다 택배기사. 삼 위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해숙 역의 김혜자, 대표 출연작은 우리들의 블루스 눈이 부시게. 이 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구도원 역의 정준원, 대표 출연작은 허시 브이아이피. 이번 주 대망의 일 위는 일 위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오이영 역의 고윤정, 대표 출연작은 무빙 환원 빛과 그림자. 다음 주 순위도 기대해주세요.